오늘 뭐 교역자 보건주일 그랬어요. 교역자는 또 누구냐? 아, 이 목회하는 사람들을 교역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목사, 전도사, 뭐 그런 모든 사람들을 교역자라고 합니다. 보건주일이다. 교역자 보건주일은 또 뭐가 뭐냐? 이게. 아니, 다른 평신도 보건주일은 없고 왜 교역자만 있느냐? 뭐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어요. 에, 이 오랜 역사가 있습니다. 아, 다시 얘기해서 교역자는, 그러니까 목사나 전도사는 아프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옛날에. 그래서 어디 아프다면 말을 못했어요. 그리고는 피난을 갔습니다. 그래서 딴 도시에 가서 멀리 떨어진 데 가서 진찰을 받고 약을 지어다가 교인들 몰래 숨겨놓고 먹으면서 그 아픔을 갖다 이겨야 됐어요. 왜? 하나님 믿으면 모든 게 다 괜찮아야 되는데 어떻게 아플 수 있냐고 시비를 거는 교인들이 있었던 거예요. 참 무묘하죠. 참 우습죠. 근데 사실 뭐 목사나 전도사나 별로 신통치 않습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참 우스운 일인데, 어, 목사와 전도사들은 본래 주초를 안 하잖아요. 어, 하지 않게 돼 있는데, 글쎄 뭐 몰래 해서 그렇다 그러면 할 말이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뭐냐면 간암으로 죽는 사람이 많아요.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네, 간암으로. 그러니까 그 제 생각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 글쎄 누가 스트레스를 주는지 모르지만 그 받는 저 교역자도 좀, 좀 딱하기는 하죠. 그런데 뭐 하여간 받는지 어떻게 하겠어요? 그 성향상 받게 되면 받는 거죠. 어, 저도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기억력이 좋지가 않아서 금방 잊어버리는 게 그게 다행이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죠. 사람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이 보건주일이 생긴 것이, 아, 교역자들은 감기 걸려도 안 돼요. 기침만 해도 은혜가 없다고 그러던 때가 있어요. 그러니 아이고 이 감기가 유행인데 감기 기침도 못하고 얼마나 그 불편했겠어요. 참 기침 나오는 걸 참고 약을 먹으며 밤에 그냥 땀을 흘리며 그 다음날 괜찮아지기를 바라고, 예, 정말 아주 못할 일 가운데 하나였죠. 그래서 보건주일 해서 교역자들이 건강한지 점검을 해서 더 몸이 나빠지지 않게 해서 잘 목회할 수 있도록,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잔인한 방법이기도 해요. 좀 아프기도 하고 아프다고 좀 이렇게 뭐 교회도 안 나오고 뭐 이래도 되는데 절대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평신도는 어떻게 아파서 교회 안 나온다는 게 가능할지 몰라도 어떻게 목회자가 아프다가 주일날 범에 어 그건 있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에 잘 키워야 되겠다. 아마 이런 데서 교역자 보건주일이 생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또 이렇게 봐서 좀 신통치 않다 하면 병원을 강제로 끌고 가서라도 진찰을 받아서 어려움이 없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 교역자 보건주일을 지나면서 우리가 잘 이해하는 거고, 어, 또 우리 여러분의 그 헌금 가운데 일부를 교역자 보건주일에 진단할 수 있는 비용이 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건강할 수 있도록, 또 뭐 교역자만 그러면 되겠어요? 교역자의 아내도, 그러니까 사모도 건강해야 되겠죠. 에, 또 사부도 건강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입장에서의 보건주의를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지켜주시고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에, 오늘은 그 설교 제목치고는 별로 그렇게 신통하지 않습니다. 에, 제목이 뭐냐, 무시하지 마라입니다. 무시하지 마라. 이렇게 무시하다는 말을 사전에서 찾으면은 사람이 사물을 그 의의나 가치를 가볍게 여기거나 인정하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또는 사람이 뭐를 업신여기거나 깔보다, 다시 해서 만만하고 다루기 쉽게 여겨서 얕잡아 보는 것, 이런 거를 무시한다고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무시할 수도 있죠. 얕잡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좀 낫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월감을 가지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우월감 갖는 거는 좋기는 하지만 별로 바람직한 그런 자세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들은 그 지난 세월을 통해서 사물을 무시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온 세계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삼천리 금수강산, 그래서 아무데나 이렇게 쇠 파이프를 박고, 제가 어렸을 때도 펌프라고 그랬어요. 예, 펌프도 아니고 뽐뿌라고 그랬어요. 뽐뿌 물을 퍼가지고 그걸로 먹고 다 했습니다. 어디에 박아도 다 나왔어요. 좀 깊이 박으면 보다 더 물맛이 좋다는 둥 뭐 이러면서 계속 박았는데, 박아놓은 거를 빼지 않고 그냥 놔서 빼버리면 글로 오물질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맑은 물들이 전부 오염되는 거죠. 그때는 그런 개념이 없었습니다. 우물을 팠다가도 뭐 별 생각 없이 그냥 메꿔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우물이라는 게 결국 뭐예요? 샘이 솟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파서 위에서 오염된 물질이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물줄기 전체가 오염돼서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물이 풍성한 줄 알았죠. 한강물 지금 얼마나 잘 흐릅니까? 그렇잖아요. 뭐가 부족이 있나 생각했는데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입니다. 그래서 물을 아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식수나 수돗물 같은 거요. 어, 또 우리가 자동차 타고 다니는 거, 아, 얼마나 신납니까? 폰이 처음 나왔을 때 얼마나 감격했고, 뭐 불이사 뭐 이런 걸 갖다 타고 다니고, 이제는 그런 차가 아니에요. 아주 그냥 중형차 커다란 걸 타고 다니면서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죠. 공장이 들이서서 제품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니까 우리가 풍족하게 삽니다.
요즘은 뭐 옷 같은 것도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아무데나 버려버리는 것 같아요. 찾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 쓰고 다녀야 안경도 안 찾으러 와요. 요새는 학생들이. 스마트폰만 찾으러 옵니다. 예. 아무 좀 관심 없어요. 학용품 필통채 내동댕이 치고는 절대 안 찾으러 옵니다. 왜요? 마구 쏟아져 나옵니다. 마구 쏟아져. 그래 우리 그 사는 곳이 낙원인 줄 알았는데 기후가 바뀌고 이로 인해서 피해로 인해서 우리가 죽어가고, 이제는 뭐 세계적인 어떤 뭐 약정서를 만들고 탄소 배출량을 측정한다느니 뭐 이 얘기하지만 쉽게 해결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소에게 육류를 먹여서 사람 머리에 뇌가 사라지는 일이 생기는가 하면 농약과 비료가 우리의 삶에 독약이 될 줄 몰랐습니다. 가둬놓고서 먹이던 그러한 그, 에, 돼지 또는 닭 이런 것들의 고기와 또는 알을 먹고 결국 사람들이 알러지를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돼지에서 편히 산다는 대가가 어린아이들에게 아토피로 나타나서 모든 걸 포기하고 직업까지 버리고 시골로 내려가는 일들이 생기게 됐습니다. 과학이 발달했다는데 새로운 약을 만들어낸다는데 아픔은 가시지 않고 있는 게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사물을 무시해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이렇게 끔찍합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 위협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중국에서 들여온 식품들 별로 먹지 않잖아요. 중국 차가 얼마나 유명합니까? 옛부터 유명했죠. 근데 이제는 안 먹어요. 왜? 농, 저, 비료나 농약을 뿌리고 그러기 때문에 인체에 해롭다 그래서 안 먹는 이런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이 자연이 우리를 갖다 위협을 하는데 인간이 인간을 무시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더욱더 회복되기가 어려운 겁니다. 살인, 방화, 테러, 성범죄, 에스엔에스를 통한 그러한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일, 마약, 도적질, 이유 없는 폭력과 살인들, 끊임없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왜 그러냐? 그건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마음의 상처를 받아 회복이 되지 않은 거예요. 더군다나 어려서 성장 과정에 상처를 받아서 그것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남에게 무시를 당하고 남에게 얕잡아 보이고 그것이 깊은 상처가 돼서 회복되지 않은 이런 일들이 성장해서 이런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우리나라는 그나마 무기가 아, 소유되는 게 이렇게 쉽지 않으니까 다행이지만 미국 같은 데서는 벌써 얼마나 많은 아픈 일들이 생겼어요. 자기가 당했던 그런 아픔과 무시당함을 갖다가 어떻게 합니까? 총을 들고 가서 그냥 마구 쏴서 많은 사람을 죽게 하는 이런 일들이 생긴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에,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얘기합니다. 음, 누구나 다 똑같은 사람인데 자신에 비하면 부족하다는 생각에서 남을 업신여기고 깔보는데 그 막 상대방이 마음이 편할 리가 없죠. 자신은 남을 무시하는 생각이나 행동을 결코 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난 그런 적 없다. 그런데 상대방은 그 사람에게서 무시를 당했다 그러고 나를 얕잡아본다 그러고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시당했다는 사람이 넌 안 당했으니까 고쳐야 돼, 이래야 되나요? 아니에요. 무시를 당했다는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 그 사람이 삶의 태도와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이런 일은 가정에서도 일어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도 일어나고 어떤 동네에서도 일어나고 물론 교회에서도 일어납니다. 상처를 입고 염증이 나서 치료하기 곤란하게 될 때 비로소 외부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문제가 과정이 이렇게 연결되는 과정을 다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곰곰이 자신을 생각해 보면 내가 너보다는 낫다. 아, 내가 너보다는 그래도 어, 그 학력도 낮고 재정적으로도 낮고 그 다음에 내가 인품도 낮고 외모도 낮고 뭐 여러 가지를 따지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을 갖다가 무시하는 이런 일들이 생기고 상대가 그것을 느꼈을 때 그게 아픔이 되고 병이 되는 겁니다. 상처를 받는 사람이 있다면 받는 사람의 잘못이라고 말할 수 없고 상처를 준 사람의 잘못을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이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에, 우리가 싫어하는 말 가운데 차별이라는 말이 있어요. 차별하다. 사람이 둘 이상의 대상 사이에 차등을 두어서 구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는 아주 무섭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차별 대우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더군다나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을 차별 대우해서는 안 된다라고 아주 못을 꼭 박고 있는 겁니다. 초기 그리스도교가 퍼져나갈 때 가장 큰 특징이라면 모든 사람은 남녀노소, 빈부귀천, 권력이나 명예 또는 건강의 유무를 막론하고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죄인이라는 그러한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이들에게 선물로 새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 모두가 똑같은 영원한 어둠 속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결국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것 이외에는 다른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야고보의 권면을 보면 그 생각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교회에서도 남을 우습게 여기고 자기가 소위 간직했다고 생각하는 것에 근거해서 남을 갖다가 얕잡아보고 그 다음에 무시하고 이런 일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그런 일 하지 말라고 아주 간절히 얘기합니다. 이 구원에, 구원받은 것은 인간의 노력과 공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겁니다. 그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결단코 누구를 차별하거나 무시하는 행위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조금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당연히 가장 어리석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생각을 쉽게 버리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남보다 조금, 이제 도토리 키재기란 말 있죠, 우리나라에. 또 뭐 도킨 개킨이라는 얘기도 있고, 라는 얘기 있는데, 뭐 별 차이가 안 나는 건데, 근데 그 조그만 걸 가지고 내가 너보다 낫다는 생각을 가지면 그 생각이 드는 순간 나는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고 그 사람을 무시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 속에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거고, 그런 유혹을 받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은 누구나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동등됨을 주장하지 않고 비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들의 죄를 대속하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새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잘난 체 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거지, 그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아 나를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끔 이렇게, 이렇게 전도가 됩니다. 그러면 내가 자랑거리가 되고 그리스도는 간 곳이 없어진다. 이거는 아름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처음 교회에서도 같은 그리스도인끼리 차별하였다, 이런 거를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자신이나 또 가족의 학력이나 재산이나 경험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재능이나 건강이나 미모가 남보다 조금이라도 낫다는 생각이 들면 이거 과감히 버리는 것이 낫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내 손이 범죄하게 하면 이제 잘라버려라 그러잖아요. 왜? 이 잘라버리고 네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낫지. 그거 움켜쥐고 있다가 결국은 하나님 나라에, 생명의 나라에 갈 수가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남보다 조금 낫다, 내가 자랑거리가 있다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기 시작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 됩니다. 우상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신뢰하고 그것을 통해서 나의 생명과 새 삶의 길이 있다고 착각하는 그런 길을 바로 우리가 우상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화교회가 진정한 의미에서 신앙 공동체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릴 수 없다. 그 이유가 뭘까? 간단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아직도 차별하는 생각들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다 자신을 발가벗겨서 공동체 앞에 내어놓기를 꺼립니다. 내놓는 순간에 차별받을 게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저의 모든 부끄러운 걸 다 내놨다, 여러분께. 그럼 여러분이 아이고 어떡하다 그렇게 되셨습니까? 그 진정 사랑으로 감싸안고 위로하고 오히려 그 다음에 더 저를 받들어주고 섬기고 이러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제가 예를 들어서 부끄러움을 얘기했다 그러면 참 평상시 설교는 그럴듯하게 떠들어대더니 꼭 이 그냥 지가 잘난 체고 뭐 이렇게 돼버릴 게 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안 내놔요. 그 이야기는 다시 얘기해서 우리들의 마음에 아직도 남을 차별하고 남을 무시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내어버려지지 않으면은 우리가 진정한 의미에서의 신앙 공동체가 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 공동체가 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도 다른 사람 앞에 자랑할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우린 그냥 다만 죄인이요 부끄러운 존재로 전락돼 버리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악한 귀신 들린 딸을 둔 그리스 사람 시로페니키아, 수로보니게, 시로페니키아 여인과 참 묘한 대화를 나누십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런 대화죠. 야, 이 개 같은 여자야, 너한테 줄 것도 없어, 이런 거예요. 근데 이 여자 끄떡도 안 합니다. 끄떡도 안 해요. 그리고 뭐랍니까? 그냥 메어 달립니다. 그 믿음이 결국 귀신 들린 그의 딸을 낫게 했다는 그런 보고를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얘기에서 우리가 많은 의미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 안방문 상인방 이렇게 위죠. 그 상인방이라고 하는데, 그 상인방에 쌀이 나온까지를 잘 다듬은 한 요 정도 되는 쌀이까지가 이렇게 묶음으로 항상 올려 있었어요.
그리고 어, 약속 이행을 잘 하지 않아서 한두 번 문제가 일으키면 우리 기억력 좋으신 어머님이 이제 불러놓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무슨 뭐 목침 비슷하게 뭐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그 위에 올라가서 종아리를 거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약속 어긴 것을 이야기하시는데 그렇게 기억력이 좋으신, 난 기억도 안 나는데 몇 월 며칠 언제 뭘 했다는 거야. 그땐 씨씨티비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그걸 다 하시는지 지금 생각해도 신기해요. 그리고 어떨 때는 억울하기도 해요. 왜? 나 진짜 안 한 것 같거든요. 그런 일 안 한 것 같은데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아리를 맞아요. 근데 종아리가 뭐 이렇게 때리는데 이렇게 무슨 뭐 죽을 정도로 아프지도 않았어요. 사실 가만히 있으면 버틸 수도 있어요. 딱 이렇게 그러면 딱 씩 웃고 딱 내려올 수도 있는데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이게 어떡하다 내가 그거를 갖다가 딱 지키면 될 걸 못 지키다니 말이죠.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게 억울해서 눈물이 이제 뚝뚝 떨어지고 그랬어요. 근데 화가 치밀 때도 있지만 제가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없었어요. 왜? 육이오 바로 직후인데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국민학교라고 그땐 그러는데 어, 집을 나가면 먹을 자리가 없습니다. 잘 자리도 없고 그땐 정말 삭막했거든요. 어딜 갑니까? 문둥이가 붙잡아다 간 빼먹는다는데 어딜 나가겠어요? 그냥, 그냥 그 부모님 안에서 어머니의 모든 것을 갖다가 그 좋은 기억력에 걸리지 않도록 매일 경계하며 살지 않으면 안 됐어요. 살, 살 길이에요. 그 수복회 이제 오전반, 오후반이라는 게 있었는데, 예, 뭐 요즘도 그런 반이 있다 그러는데, 초등학교에. 근데 제 바로 옆집에 담 하나 이렇게 있고 쪽문이 있고 그럽니다. 근데 옆집에 덕문이라고 친구가 살았는데 이 친구가 늦가을, 늦가을 추운 때 밥을 먹으면 참 전 마음이 좀 안 됐어요. 저희 어머니는 세 끼를 꼭 더운 밥을 만들어서 뭐 이렇게 데펴서 먹는 게 아니라 밥을 새로 지어서 먹였어요. 찬밥이 남은 거 어떻게 하셨는지 몰라요. 어머니가 다 드셨겠죠. 그런데 몰랐어요, 어려서는. 그래서 점심 때도 뭐냐면 끈 수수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밥을 냄비에다 해서 더운 밥 김 모락모락 나는 거를 먹여서 꼭 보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봤더니 부엌도 아니고 부엌 밖으로 나오면은 거기에 무슨 찬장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작은 문을 이렇게 열면 그 아버지가 목수님이라 굉장히 그 목수라 이쁘게 꾸몄는데 열면 거기에 김치 담은 거고 찬 보리밥 이렇게 수북히 담은 게 있었어요. 그러면 수저 꺼내가지고 양지 쪽에 추우니까 앉아서 김치를 쪼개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전 참 그거 한번 해먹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한번 그 얘기했다 어머니한테 꾸지람을 잔뜩 들었어요. 그렇게 쌍스럽게 음식을 먹는 걸 어디서 배워가지고 그런 걸 하겠다고 그러냐 그래서 꼼짝도 못했고, 그리고 다음에 밥 찬밥을 먹으면 몸을 덜덜 떨어요.
거기다 이 어머님이 가끔 그 기분 팔아 화가 나면은 때리는데 저도 봤지만 손에 잡히는 대로 때리는 거예요. 그냥 어떨 때는 막 그, 그, 이, 좀 뭐야, 부엌에서 쓰는 조그만 삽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날아가고 그냥 빗자루도 그냥 막 날아가고 막 때려 애를. 그럼 자던 애가 놀래서 그냥 정말 속옷바람으로 이 한겨울에 쫓겨나가지고 추우니까 저희 집 바로 옆집이니까 겨울에 떼면 이 굴뚝이라는 게 옛날에 있었어요. 그 굴뚝에 이렇게 매달려 꺼이꺼이 울고 있어요. 그래서 한참 있다가 이제 그 누나들이 와가지고 이제 화해를 해서 이제 집어넣어서 안에 들어가 자고 그런 걸 봤는데, 제 생각엔 저 저러고 어떻게 살까 그랬는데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나가서 살 길이 없어요. 바로 그 부모의 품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집에 다시 들어가고 또 이제 거기에서 부모님을 돌봄을 받고 살고 그랬던 겁니다. 주님 앞에서는 우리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더 나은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사람은 구원받았습니다. 이 진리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말고 어디로 다른 것으로 인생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한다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화 신앙 공동체는 모두가 하나님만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내가 나 된 것은 내 공로와 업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내 것도 아니고 다 주님이 주셔서 오늘이 있는데 뭘 비교하면서 남을 무시하고 자기가 잘난 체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다고 말하였지만 실상은 율법을 철저히 형식적으로 지키는 자기의 행위 자체를 믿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내 행위가 기도 안 하는 저런 천한 것들하고 확실히 다르다고 자신감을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조상 때부터 물려오는 부를 소유하고 있으면서 가난한 있는 건 하나님의 축복이고 저것들은 뭐냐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해서 무시했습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을 차별해서 대우하지 말고 진정으로 존귀하게 여기며 사랑하고 돌보아야 합니다. 혹 남을 무시하는 생각이 들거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내리쳐서 살아야 합니다. 고통이 때로는 우리가 정신을 차리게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머물 곳은 바로 우리 하나님 그 품 안입니다. 그 품 안에서는 누구도 잘난 것도 모자란 것도 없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이제 이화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존귀히 여기고 사랑하고 돌보고 높임고 이루고 살아가게 될 때, 그때 이화 신앙 공동체는 진정한 의미에서 신앙 공동체라는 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 이 말씀 증언합니다.